주신 은혜 감사하는 5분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2장 13절에서 20절로 감정이 아닌 주의 뜻에 따라 문제를 해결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자신을 판 형제들을 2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나 만났습니다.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마음의 분노와 복수심이 차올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감정에 이끌려 기분대로 행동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의 결단이 오랜 세월 야곱의 가정을 짓눌러 왔던 그런 갈등과 상처를 치유하고 회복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내용 관찰 첫 번째 질문입니다. 형제들은 자신들이 정탐꾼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설명합니까? 13절 말씀을 보면 요셉의 형제들은 자신들이 정탐꾼이 아니라고 강하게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자신들은 12형제인데 하나는 없어졌고 막내는 가나안 땅에 아버지와 함께 있다고 가족 관계를 자세히 설명합니다. 자신들은 애굽을 엿보러 온 자들이 아니라 한 아버지 아래 난 형제임을 강조하여 정탐꾼이라는 오해와 누명을 벗으려 하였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요셉은 사흘 후 형제들에게 정탐꾼이 아님을 어떻게 증명하라고 명합니까? 요셉은 모든 형제들을 3일 동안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중 아홉이 감옥에 있는 동안 한 명이 가서 가나안에 있는 막내 아우를 데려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3일 후 10명 모두 풀어주며 아홉 형제는 곡식을 가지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고 시므온 한 명만 옥에 가두었습니다. 그리고 고향에서 막내 동생을 데려와 자신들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증명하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형제들이 애굽 사람으로 알고 있던 요셉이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라 라고 말한 것입니다. 형제들과 달리 이것이야말로 자신의 말과 행동이 참이고 신뢰할 수 있는 근거임을 밝힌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의 모든 행동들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에서 비롯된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한 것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연구와 묵상입니다. 요셉은 왜 형제 중 한 사람만 옥에 가두고 나머지 형제들이 막내를 데려오게 합니까? 요셉은 형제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시므온을 옥에 가두고 나머지 형제들이 베냐민을 데려오도록 하였습니다. 사람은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본 모습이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요셉은 의도적으로 형제들을 극한 곤경에 빠뜨려 이들이 어떻게 대처하는지 지켜보았던 것입니다. 형제들이 여전히 과거 그 무정하고 냉혹한 자인지, 이익을 위해 꺼리낌 없이 형제를 저버리고 파는 악한 자들인지, 아니면 과거의 죄를 뉘우치고 회개하였는지, 형제 간의 우애가 회복되고 관계가 좋아졌는지 이들의 반응을 통해 면밀히 살펴본 것입니다. 다른 형제들의 삶의 태도가 어떻게 변하였는지 시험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은 가족들이 굶주리지 않도록 넉넉한 양식을 주었고 연로한 아버지가 큰 근심에 빠지지 않도록 아홉 형제를 돌려보낸 것입니다. 또한 요셉의 이런 행동은 형제들에게 과거의 잘못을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아버지의 편애와 어머니의 갈등으로 역기능적인 가정에서 자라 형제들 간에도 미움과 시기, 다툼과 갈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이들에게 큰 어려움과 시련을 겪게 함으로 서로 똘똘 뭉쳐 하나가 되길 원하였던 것입니다. 형제를 버렸던 과거의 모습을 버리고 형제를 지키고 보호하는 자들로 변화되길 기대하였던 것입니다. 고난을 통해 과거의 잘못된 선택을 뉘우치고 지금부터라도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입니다. 느낀 점입니다. 자신을 판 형제들에게 감정적 보복이 아닌 진실된 회개와 우애를 시험하여 가정을 회복하려는 요셉을 보며 무엇을 느낍니까? 요셉의 모습을 통해 참 용서가 무엇인지 깨닫습니다. 참 용서의 동기는 사랑이기 때문에 용서는 감정에 휩쓸려 복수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감정에 휩쓸려 무작정 용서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오래 참고 허다한 허물을 덮지만 동시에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허물을 덮는 것은 상대방의 잘못을 못 본 척 회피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죄를 짓지 않고 죄에서 벗어나도록 돕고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알려주어 진리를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상대를 판단하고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상대가 회복하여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용서는 대책 없이 계속 속아주고 당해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신을 위험에 빠뜨리면서까지 상대를 용인하는 것은 지혜롭지 못한 행동입니다. 우리는 뱀처럼 지혜롭게 곧 진리를 분명하게 선포하고 악에 단호히 대처하되 또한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곧 치유와 회복이라는 사랑이라는 동기로 용서해야 합니다. 요셉은 그렇게 지혜롭고 순결하게 사랑 안에서 진리를 말하며 형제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었습니다. 그냥 겉으로만 멀쩡하게 보이는 관계가 아니라 진정한 회복을 이루기 위하여 요셉과 형제들 모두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지난 것입니다. 가정의 불화와 상처를 회피하며 덮어두지 않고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하며 돌파했습니다. 가정 안에 있던 해묵은 갈등과 문제를 끊고 새로운 관계의 단계로 나아가 화평에 이를 수 있는 초석을 놓은 것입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결단과 적용입니다.
모든 용서가 반드시 관계 회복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마음으로 용서할 수 있지만 그 사람과 관계가 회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뢰가 먼저 회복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신뢰가 회복되려면 먼저 그 신뢰를 깨뜨린 근본적인 원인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다시 불화와 갈등을 불러일으켜 관계를 또 깨뜨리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용서는 이런 문제의 해결의 과정을 거쳐야 하기에 아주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와 눈물, 많은 노력이 요구됩니다. 많은 시간이 지났지만 요셉이 형제들을 보며 눈물을 흘리고 아파했던 것처럼 용서에는 큰 희생이 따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어렵고 힘든 과정일지라도 용서는 그 무엇보다 값지고 의미 있는 걸음입니다. 왜냐하면 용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용서와 사랑을 따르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혹 우리에게 상처와 고통을 주어 용서하기 힘든 사람이 있습니까? 분노라는 감정에 사로잡혀 복수의 길을 걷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문제를 회피하거나 덮어두어서도 안 되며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좁은 길, 가시밭길, 눈물이 가득한 길이지만 장차 있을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용서의 길을, 사랑의 길을 우리도 믿음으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 교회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기쁨이 충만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감정에 휘둘려 성급하게 행동하지 않고 주의 뜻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 그 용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용기와 사랑을 더하여 주소서. 우리 거룩한문 성문교회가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행하여 이 세상에 참 진리와 사랑을 증거하게 하소서.